네, 여러분 거의 다 끝났거든요. 이제 방 닦고요. 밥 먹고 있어요. 나가야죠 이제 또 밤 늦게라도. 오늘 운동 못 갈 것 같아요. 뭐 서울대 입구 갔다가 또 용산 가야 되는데 버스 타기가 싫거든요 저는. 에이 씨발. 그러고요. 노는 사람들한테 가야지 이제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받아줘요. 머리 봐봐요 씨발로. 거채비 컨셉으로 갈게요 오늘은. 거채비 컨셉이라고 할게요. 가가지고 그냥 머리 이렇게 일부러 하고 나왔다고. 아프리카 한번 켜볼까요? 아프리카 따로 오시, 오시질 않죠 근데. 재밌게 해볼 테니까 한번 와보세요. 아, 통도요. 밀폐 좀 잘 되는 건 사와. 씨, 냄새 다 뱄네. 냄새가 냄새. 김치야. 이런 썩은 음식만 먹으니까 꽤 가난한 사람들이 오래 살 수가 있어요. 예. 매운 이상한 질병이나 걸리지. 그 뼈해장국 아까 만 원어치인가 사왔거든요. 맛있는데. 어차피 컨셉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 입만, 한 입만 달라 그럴게요. 가가지고. 지금, 지금 시국에는 한 입만 달라 그러면 안 돼요. 봐봐요. 정리하고 그러니까 밥맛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어휴, 씨발. 세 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요? 방송 시간 보니까. 처음에 올린 게 세 시간 전이더라고요. 어, 아홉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가야 되나? 이게 방은 닦지 말고 그냥 갈게요, 그냥. 음. 물건도 좀 정리해놓고. 음. 유연해야 돼요. 아니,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내일도 시간 있잖아요. 방 닦고 이런 거는. 정상 안 오르면요 불안하거든요. 저는. 올라야 돼요.
음, 깍두기도 맛있는 건데 안 먹어가지고. 어. 멘트야 준비할 필요도 없겠어요. 준비한 대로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그냥 뭐 심심해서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얘기나 좀 하자. 니들끼리 맨 똑같은 얘기 뭐 남자 뒷담이나 까는 거 그런 얘기 재밌냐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쫄지 말고요. 자신감 있게 하면 받아주는데요. 어제도 보면 병신이 우물쭈물하니까 씨발 그 사람들이 존나 이상한 사람을 본 거예요. 뭐야 푹 뒤집어 씌워 병신 새끼. 에휴. 대가리를 봐봐요. 이 씨발 미친 새끼인 줄 알지. 네. 가서 사야 되는데 돈이 지금 당장 없어요. 내일 좀 쇼핑을 할까요? 냉장고 외부 청소해야 되고요. 또 할 거 뭐지? 방 닦고. 그래야 돼. 용산이 여기 내일 열리는지 모르겠네요. 아, 왜? 일정 한번 밀리면 계속 밀려요, 씨발. 에휴. 책 사러 간다 간다 하면서 언제 간다는 거야. 요즘은요, 항상 행동하기 전에 항상 생각을 해요. 이걸 하면 어떻게 이렇게 되겠다는 거. 그래야지 발전을 해요. 음, 약간은 길면 안 올라가더라고요.